포이멘 시리즈 에스겔서 라이프스터디 요약 일.
오늘부터는 에스겔서 라이프스터디 요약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생물은 그리스도의 사중 표현임. 에스겔 일 장 오 절 십 절. 네 생물의 숫자 넷은 하나님의 피조물인 사람을 상징합니다. 계시록 오 장 구 절은 주님께서 네 근원, 즉 각 족속, 방언, 백성, 나라에서 우리를 구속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속을 받아 살아난 우리가 네 생물인 것입니다. 오 절에서 네 생물이 사람의 모습을 지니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 그분 자신을 표현코자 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 절에서 네 생물은 각각 네 얼굴, 즉 사람의 얼굴, 사자의 얼굴, 소의 얼굴, 독수리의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이 네 얼굴들은 사복음서와 일치합니다. 누가는 그분을 합당한 인성을 가진 사람으로, 마태는 그분을 담대함과 활기와 힘과 승리가 되시는 사자로, 마가는 그분을 기꺼이 짐을 지시고 다른 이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 소로, 요한은 그분을 하나님의 초월하고 솟아오르는 파괴할 수 없는 생명을 표징하는 독수리로 보여줍니다. 이 사중 생명이 그리스도의 생명입니다. 네 생물의 동역과 그 결과, 에스겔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 십이 절은 신이 어느 편으로 가려면 그 생물들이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고 행하여 간다고 말합니다. 앞으로 곧장 걷는 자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의 깊게 걸어야 합니다. 그러나 다른 기능을 가진 자들은 뒤로 걷거나 옆으로 걸어야지 방향 전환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교회 생활 안에 동역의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십삼 절은 조화를 이룬 동역에는 하나님께서 불로 임하셔서 소극적인 것들을 태우고 영향력을 산출하며 빛 비추는 횃불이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불은 항상 움직이며 영광스럽고 위엄이 있고 특별한 번쩍임, 번개도 있습니다. 십사 절은 이러한 동역을 가진 네 생물들은 번개처럼 달리며 달릴 때 빛을 낸다는 것을 계시합니다. 십오 절의 네 생물의 네 얼굴 곁에 있는 바퀴는 우리가 주님을 표현할 때 우리에게는 주님의 특별한 움직임이 있다는 것을 계시합니다.
십육 절에서 바퀴 안에 바퀴가 있다는 것은 우리의 움직임 안에 주님의 움직임이 있다는 뜻입니다. 십팔 절은 네 생물을 통한 주님의 움직이심은 아주 높고 무서우며 그 움직임 속에는 통찰력과 장래를 내다보는 시력으로 가득함을 말합니다. 맑은 궁창 위의 보좌 일 장 이십육 절. 네 생물이 머리 위에 있는 궁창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와 믿는 이를 상호간에 가로막힌 것, 허물과 죄들이 없어야 깨끗한 양심 안에서 맑은 교통이 있게 됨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맑은 하늘을 가질 때마다 그 위에 있는 보좌도 가질 것입니다. 보좌는 우주의 중심이며 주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임재는 항상 보좌와 함께 있습니다. 주님의 보좌는 삼층천에 있지만 동시에 우리의 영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늘 주님의 통치 아래 있어야 합니다. 에스겔서 일 장에서 볼 때 그리스도인의 영적 체험에서 가장 높은 단계는 우리의 궁창 위에 보좌를 갖는 것입니다. 보좌를 갖는 것 또는 보좌에 도달하는 것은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생활에서 하나님을 가장 높고 뛰어난 위치에 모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모든 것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권위와 행정에 완전히 순종함을 뜻합니다. 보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실 뿐 아니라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목적을 수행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결국 네 생물을 통하여 하늘의 보좌가 땅으로 옮겨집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이러한 네 생물인 교회를 갖기를 원하십니다. 두루마리를 먹으니 입에서 달기가 꿀과 같음. 에스겔서 삼 장 삼 절. 에스겔은 그 두, 두루마리 책을 받아 그것을 먹어버렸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먹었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자신 안으로 받아들이고 소화시켜 자신의 일부가 되게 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신성한 계시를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레미야와 에스겔이 모두 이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사도 요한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습니다. 계시록 십 장 십 절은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삼켰더니 나의 입에는 꿀처럼 달았으나 먹고 나니 나의 배에는 쓰게 되었습니다 하고 말합니다. 우리가 신성한 계시를 먹어서 받아들일 때 그것은 먹을 때는 달콤하지만 소화시킬 때인 체험 안에서는 쓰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우리 눈에 눈물이 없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생명수의 샘에서 생수를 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눈물의 샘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천국에 가서는 더 이상은 눈물이 없게 될 것입니다. 그 대신 우리는 귀한 샘들에서 생수를 마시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마침내 쓴 것은 없고 오직 영원한 달콤함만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